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쌤의 콕뷰. 여러분들이 촬영해서 보내준 연기 영상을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 보면서 콕 집어서 리뷰하는 안쌤의 콕뷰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김채령 연기자가 보내온 영상을 우리가 함께 리뷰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보면서 어떤 점이 좋고 또 어떤 점이 좀 아쉬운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 같이 나눠볼게요. 여러분 한번 영상 볼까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김채령 연기자가 보내온 영상, 멜로가 체질의 한 장면이에요. 같이 보시죠. 나랑도 맥주 마셔. 나랑은 맥주 안 마셨잖아. 기분 나빠? 내가 방해해서 그거 일한 거 아니잖아. 사진까지 주고받으면서 금요일 밤에 술까지 마셨어. 근데 왜 네가 화를 내? 내고 있잖아. 뭐가 미안한데? 내가 말했으니까 네가 말하라고. 뭐가 미안하냐고? 너 좋아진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 아, 좋아진 거 아니었어? 좋아진 거 아니면 그래도 돼. 미안하다며. 근데 뭘 어쨌다 그래? 너 지금 그 말이 나와? 너 그년 좋아하니? 왜? 또 소리 지르게? 나보다 그년이 더 중요해? 왜 잘못이 없어? 여자친구 있는 사람이랑 그 시간에 단둘이 술 마신 건 괜찮고, 내가 내 남자친구 걱정돼서 따라간 건안 돼? 너 나랑 헤어지고 싶어서 이러니? 왜? 헤어지고 싶어? 뭐? 내 잘못이야? 자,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음, 와, 할말 많다. 할말 많다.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면서 처음에 딱 뜨는 생각이 뭐예요? 딱 뜨는 생각이 뭐냐면, 배경이 중요한가? 여기가 어떤 공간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잡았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내용을 한번 보면, 뭐, 남친이 다른 여자하고 나 몰래 만나서 맥주 마시고, 내가 찾아가면 내가 잘못했다고 그러고. 그렇잖아요. 이게 단순히 정보 전달로 끝나야 될 장면인가요? 이건 교감용이거든요. 정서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사이즈를 어떻게 잡아야 돼요? 어, 지금 4분의 1로 나눠가지고, 4분의 1로 나눠서, 한쪽만 이렇게 4분의 1만 차지하고 있어요. 사실 그 4분의 1도 공간이 더 넓어요. 잘못하고 있다. 화면 구도 점검은 반드시 필요하다. 배경보다 인물이 훨씬 더 중요하다. 이 장면은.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대본을 받으면 잘 읽어보고 둘 중에 하나를 판단하세요. 선택해야 돼요. 이 장면은 정보 전달용인가? 어떤 것들을 알려주는 안내하는 꼭 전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대사에도 그 대사를 하기 위해서 하는 연기인가? 아니면 이 사람이 격하게 혹은 아주 심도 깊게 그 정서 변화를 그 심리 변화를 표현하는 교감이 중심이 되는 장면인가를 여러분들은 판단해서. 어떻게 연기할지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럼 일단 내용은 교감용인데, 어, 촬영은 일단 뭐 정보 전달용으로 촬영을 했네요. 일단 거기서부터 잘못됐다라는 것들이 느껴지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었을 때 상대가 존재하지 않아요. 대본 선택을 잘 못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장면 선택을 잘 못했어요. 어, 어디 오디션을 가기 위해서, 평가를 받기 위해서 연기를 준비를 할 때, 혼자 하는 장면 연기를 준비를 할 때, 다른 사람이 있더라도 다른 사람 대사가 많지 않은 장면을 선택해야 돼요. 근데 지금 김채릉 연기자가 선택한 이 장면은 상대하고 주고, 받고, 주고, 받고, 주고, 받고 하는 장면이거든요. 물론, 잘 연결은 했어요. 그런데, 상대가 뭐라고 하는 데서 받아들이는 정서 변화가 없이, 그냥, 내 대사, 기다렸다, 또내 대사, 또 기다렸다, 내 대사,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감정이 쌓이질 않아요. 일단은 대사는 들리는데, 상대도 없고, 어떤 정서를 가지고 있는지, 이 표정에도, 시선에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음, 얼굴은 좀 하는 것 같다. 얼굴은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처음부터 끝까지 저 얼굴이니까 음 고민입니다. 자김채령 연기자의 연기 여러분 다시 보면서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자 봅시다. 나랑도 맥주 마셔. 나랑은 맥주 안 마셨잖아. 기분 나빠? 내가 방해해서? 잘거아니잖아 자, 자, 생각해 봐요. 음, 여러분 연애해 본적 있어요? 남친 사귀어 본적 있어요? 여친 사귀어 본적 있어요? 그럴 때 뭔가 내 남자가, 내 남친이 내가 원치 않는 행동을 해서, 그내 마음에 안 들어서 따지고 들때 어떻게 따지고 들어요? 그런 정서가 있어요, 없어요? 그런 게 없다. 뭔가 남자 입장에서 느낄 때 굉장히 어, 화났구나. 어, 서늘하구나. 야, 이거 1절, 2절, 3절, 4절, 5절 후렴까지 영원 무궁토로 오늘의 화가 끝나지가 않겠구나. 아, 오늘 영혼 탈탈 털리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시선에서 표정에서 딱 잡고 있는 불편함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고집스러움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약해요. 따지고 들어오는 그 집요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약해요. 사진까지 주고받으면서 금요일 밤에 술까지 마셨어. 근데 왜 네가 화를 내? 자, 여기서 왜 막연히 슬퍼지죠? 왜 여기서 슬퍼지죠? 조금조금 따져들어야 되는데 미리 슬퍼졌어 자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남친이 나 몰래 다른 여자 만나고 해서 한번 화를 낼때 따지고 들어갈 때 여러분 슬픈 모습부터 보여요? 남친 앞에서 내가 슬픈 사람이 되고 싶어요? 약한 모습이 되, 보여주고 싶어요? 그런거 아니잖아요 물론 사람에 따라 조금씩 뭐 편차가 있고 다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딱딱딱딱 따지고 들어가는 그런 표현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것들이 아니라 막연하게, 나 슬퍼요. 라는 느낌으로 앞서간다라는 거죠. 내고 있잖아. 뭐가 미안한데? 아, 야, 이건, 이건 뭐가 미안한데? 모든 여자들이 항상 하는 대사. 뭐가 미안한데? 그러면, 현금포로 번외로 얘기하자면 여자들은 뭐가 미안해? 라고 꼭 집어서 얘기합니다. 그걸 듣고 싶은 거예요. 남자들은 뭐라고 하냐면 다 잘못했어. 나는 다 미안해. 다 잘못했어. 라고 얘기해요. 그럼 또 반복돼요. 그러니까 다 얘기해봐. 다 뭐? 네가 뭘 잘못했는지 아니? 라고 물어봐요. 아, 그러니까 내가 다 잘못했다고 풀리지 않아요. 끝이 안 나는 대화야. 여자들은 항상 꼭 집어서 너뭐 잘못했는지 얘기해봐. 그래야 그게 개선이 될 거거든 근데 여기에서 남자들은 다 잘못했어가 아니라 여자들이 원하는 대답을 해줘야 되거든 그래서 여자들한테 아나이 어, 부분을 잘 못했어 그러니까 이 부분을 내가 다시는 안할수 있도록 기억하고 반드시 지킬게 라고 하면 풀어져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남자들은 아더 깊게 들어가는 게 싫어 귀찮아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아다 잘못했다고 여자들은 더꼭 집어서 또 집요하게 물고 늘어죠 그럼 남자들은 그때부터는 화가 나기 시작해요 그럼 여자가 뭐라고 그래 너 나한테 화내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면 남자들은 내가 무슨 화를 내?" 라고 또 얘기를 하죠 와이 대본은 정말 남자와 여자의그 심리를 정말 잘하는 분이 있었다라고 생각하게 되네요. 다시 돌아와요. 자 그런 정서가 여기에 받쳐지지 않았기 때문에 믿어지지 않는다. 내가 말했으니까 네가 말하라고. 아좀더 집요하게 물건으로졌으면 좋겠어. 상대를 더숨모쉴 숨을 못쉴수 있도록 더 몰아쳤으면 좋겠는데 그 모는 힘이 약하네요. 너 좋아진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 저 표정 봐요. 어. 자, 저 표정 봐요. 아, 여기에서 우리는 어떤 정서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어, 정확하지가 않다. 구체적인 정서가 나타나 있지 않다. 음. 여기에 어울리는 표정은 어떤 표정일까요? 여러분 한번 고민해봐요. 그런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저 표정은 아니다. 좋아진 거 아니었어? 좋아진 거 아니면 그래도 돼? 자, 그래도 돼? 그래도 돼? 이런 억양들 높낮이 개념으로 처리되는 이런 억양들 아까 얘기했죠? 이런 억양들이 소리의 o i n g on? w h 감 t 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 h a t 그래? 이런 어미 처리들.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는 거예요. 어쨌다 그래? 어쨌다 그래? 이 상대를 못 만나는 대사거든요. 근데 뭘 어쨌다 그래? 근데 뭘 어쨌다 그래? 하고 상대를 딱 자극해 줘야 되는데 근데 뭘 어쨌다 그래? 어쨌다 그래? 어디로 갔어? 어? 그니까 되죠. 어, 이 소리는 상대를 자극할 수 없다. 영향력이 없다. 죽어 있다. 밀도감, 바디감 다 날아갔다. 상대가 안 보이는 원인이 되는 대사법이다. 너 지금 그 말이 나와? 나와? 또 뒤집어지죠? 인상을 쓰는데 표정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네. 아, 고개 움직임 했어요. 좋아하니? 자, 그러면 움직이는 방향 전환을 했어요. 방향 전환을, 고개 방향 전환을. 너그 여자 좋아하니? 응, 음, 좋아하니? 너 그년 좋아. 그 여자가 아니라. 너 그년 좋아하니? 그렇다면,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빡 쳐서, 빡 쳐서, 알았어, 그만해, 싸우고 싶지 않아, 라고는 상대가 얘기를 하면, 빡 쳐서, 미치겠네, 진짜. 확! 그러니까, 빠지는 속도도, 빠지는 속도도, 지금 김채령 연기자의 속도보다는 좀더 빠르게 해서 호흡도 좀더 격하게. 그 다음에 재공격을 하기 위해서 돌아오는 시간도 팍! 그리고 정면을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옆으로 째려보듯이 팍! 그리고 딱 고개의 균형이 정확하게 잡힌 것보다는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 불균형한 모습에서 정서가 또 담길 수 있어요. 이 신체의 자세, 이 각도로도 정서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좀더 불균형 잡힌 자세에서 한쪽 눈에 조금 더 힘이 실리면서 상대를 더 압박하고 자극할 수 있는 힘이 되겠죠. 그리고 고개를 이렇게 들기보다는 턱을 당겨서 눈이 먼저 상대를 만날 수 있도록 잡아주면 오게 되면 너 그냥 좋아하니? 너 그냥 좋아하니? 라는 표현이 되면 훨씬 더 자극이 강하게 올수 있겠죠. 자극이 강하게 된다라는 건 리듬을 만들어낼 수 있는 원천이 되는 거예요. 리듬은 뭘로 만들어요? 강약 중강약 중간 말고 중강 강약 중강약 이런 강약을 통해서 리듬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데 지금 리듬이 안 만들어지니까 일정하게 비슷하게 계속 흘러가니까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 그리고 상대한테 꽂아야 되는데 뭐 많이 뒤집어지고 이런 식의 대사를 어미처리를 하다 보니까 상대를 자극하지 않은 상대도 없고 비슷하게 밋밋하게 흐르니까 음, 연기를 보는데 집중이 안 된다. 왜? 네. 자저 기다리는 대사를 하고 상대가 대사를 하는 동안 뭔가 지켜보고 듣고 느낀 그 시간에서 표정이라든지 호흡의 변화가 좀 일어났으면 참 좋겠는데 그냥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기다리죠? 생활을 하고 있어야지. 기다리면요 음, 연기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축사망의 원인 기다렸다 생활이 없다. 또 소리 지르게? 나보다 그녀이더 중요해? 중요해? 뒤집어지죠? 확실하게? 내 잘못이 없어. 조금 더 잘하면 유들성도할수 있겠어. 그 시간에 단둘이 술 마신 건 괜찮고 내가 내 남자친구 걱정나서 따라하는 건안 돼? 안 돼? 음. 김채령 그 기자 표정 훈련 많이 해야겠어요. 얼굴 근육도 네. 좀더 활발하게 어? 쓸수 있도록 뭐? 어? 내잘보이야자 음. 여기까지 볼게요 자 전체적으로 우리 김채령 연기자의 연기 보면 첫 번째로 화면 구도 점검 필요하다 화면 구도 그 다음에 정보 전달용인지 교감용인지에 대한 선택을 해야 된다 구분해서 그리고 상대가 안 보인다. 상대가 안 보인다. 상대가 안 보인다라는 것은 대사가 상대를 자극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시선과 표정에서 상대의 리액션이 안 느껴진다. 그 다음에 장면 선택, 대사 선택에 오류가 있는 것이 주로 내 대사가 조금 더 많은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 지금 김채릉 연기자는 너한 번, 나한 번, 너한 번, 나한 번. 이게 무슨 뭐 사이좋게 엄마가 빵 나눠주는 것도 아니고 좀더 나한테 치우친 그런 장면을 선택하는 것이 연기하기가 훨씬 편하다. 리액션 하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대사에서의 밀도, 바디감이 떨어지는 이유가 억양에서, 특히 어미철이 억양에서 뭐뭐 한다? 하고 높낮이로 처리되기 때문에 상대를 자극하지 못하는 좋지 않은 습관이 만들어졌다. 상대와의 거리감으로, 높낮이가 아니라 상대와 나와의 거리감으로 표현이 되면 더 좋겠다. 그 다음에 표정이나 시선에 정서가 안 담겨 있다. 자, 선생님이 얘기했죠? 정서가 안 담기는 이유, 표정와, 표정과 시선에 정서가 안 담기는 이유, 뭐다? 대본 해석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심리의 움직임이 분명치 않으니까, 움직임이 분명치 않으니까 멈춤도 안 살고 끌림도 생기지 않는다. 이런 몇 가지 포인트들을 말씀드릴 수 있었어요. 자, 여러분. 오늘 김채릉 연기자의 멜로가 체질 한 장면 봤는데요. 어땠어요? 선생님과 함께 보면서 선생님의 얘기가 이해가 되나요? 선생님의 얘기에 동의할 수 있어요? 네. 다음번에 김채릉 연기자가 개선된 영상을 보내주면 몇 가지나 개선될 수 있을지가 궁금하고 기대가 되네요. 여러분, 오늘 좋은 시간 됐나요? 도움이 됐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안녕! 어, 올라가니가 지너 이러면 안 돼! <laughs>